22일 일본에서는 나루히토 일왕의 즉위식이 열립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한국을 대표해 일왕 즉위식에 참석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친서를 일본 총리에게 전달할 예정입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이 총리의 일본 방문은 양국 간 대화의 물꼬를 트기 위한 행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정상회담에 대해서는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였습니다. 일본의 태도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 한일 정상회담은 너무나 섣부른 이야기입니다. 즉, 일본이 강제징용자 문제를 수긍하고 경제보복을 철회하지 않으면 회담이 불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 대통령의 친서에는 한일 관계 개선의 의지가 담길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가 먼저 손을 내미는 모양새이지만 마음이 급한 건 오히려 일본입니다. 이유는 다음 달 22일 공식 종료되는 지소미아 때문입니다. 일본은 지소미아가 종료되기 전에 한국의 마음을 돌려야 합니다. 대법원 강제징용 배상 판결과 일본의 수출 규제에 이어 지소미아까지 실제로 종료되면 한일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달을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치 전문가들은 양국 정상이 수출 규제 철회와 지소미아 연장을 맞교환할 거라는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소미아가 특히 민감한 이유는 미국 역시 지속적으로 연장을 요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신중론도 여전합니다. 수출 규제 철회 등 일본의 구체적 조치 없이는 당분간 정상회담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정상들이 만나려면 실무선에서 먼저 구체적인 협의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일본의 주요 언론들은 아베 총리가 이낙연 총리와의 회담에서 개선 계기를 만들어달라고 호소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쉽게 말해 한국이 명분을 만들어 먼저 움직여달라고 읍소한다는 것입니다. 친서를 전달하는 이낙연 총리는 아베 총리와 상당히 각별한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사람은 지난해 9월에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공식 만남을 가졌습니다. 당시 이 총리는 아베 총리와의 각별한 인연을 언급했습니다. 아베 총리가 관방장관으로 있던 2005년 두 사람은 비오는 주말에 서울의 삼청각에서 함께 소주를 마셨다고 합니다. 당시 이낙연 총리는 국회의원이었습니다. 함께한 자리에서 이 총리는 한센병 피해자 보상 문제를 꺼냈고 아베 총리는 일본으로 돌아가 관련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 총리는 약속을 지켜줘서 고맙다고 감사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 총리는 기자 시절 일본 특파원을 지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지일파 혹은 일본통이라고 불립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친서 외교가 효력을 발휘하면 양 정상은 이번 달 31일부터 태국에서 열리는 아세안 3개국 회담에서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혹은 다음 달 16일부터 칠레에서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에서도 회담이 가능합니다. 만약 이번에도 서로가 서로의 입장만을 고수하면 냉랭한 관계는 상당히 오랜 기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한일 관계 소식 닥터시사TV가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정부가 일본 오사카에서 열리는 G20 정상회의를 계기로 한일 정상회담을 추진했지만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른바 강제징용 배상 갈등에 대해 우리 정부가 내놓은 일종의 양보안도 일본은 즉각 거부했습니다. 어제 국회에서는 일본의 보복 가능성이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경색된 한일 관계에 어떤 해법이 필요한지 한일 의원연맹 회장을 맡고 있는 강창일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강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예.
자, 강 의원님이 회장을 맡고 계신 한일 의원연맹 간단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여보세요?
예.
예.
의원연맹 간단히 설명해 주시죠.
저희들 한일의원연맹은 한일 국교 정상화된 다음에 1975년부터 양국 의원들 간에 그 여러 현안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일본과 한국 간에.
네.
그래서 그 현안 문제들을 해결해 보고자 해서 만들어진 역사가 오래된 이 법인 단체입니다.
예.
일본에는 320명의 중참위원이 참여하고 있고, 한국에서는 한 180여 분의 의원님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우리 여야 의원 뭐 절반 이상이 참여하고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지금 한일 관계가 뭐 최악의 상태다, 뭐 이런 평가들이 나오고 있어요. 한일 의원연맹 회장으로서 현재 상황이 어느 정도로 우려스럽다고 보십니까?
네. 예, 그 한일 간에 한 번도 편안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 1965년에 한일 협정을 그 맺을 때도 그 계엄령을 선포해서 이 한일 협정이 체결됐고, 그때 중고등학생까지 전부 이래서 반대 데모도 했었죠. 그 다음에 뭐 독도 문제, 그다음에 일본 교과서 문제 등등해서 한 번도 편안한 적이 없는데, 이 김대중 대통령이 재임할 때에 김대중 오부치 선언이 나왔죠.
예.
20년 전에.
예.
그래서 아주 한일 관계가 참 이 새로운 그 이 도약의 계기로 이제 되었었는데, 작년 10월까지만 해도 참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네.
그래서 한일 간에 새로운 신신 그 이 선언을 그 만들어내자. 이걸 우리 저희들 의원연맹 일본 측하고 같이 해서 양국 순회들하고 전달하고 했는데, 그 다음에 뭐 일본 초계기 문제, 다음에 뭐 강제징용 문제에 대한 사법부의 그 결정 등등, 다음 위안부 재단 문제 등등해서 동시다발적으로 그 여러 가지 사건이 터지는 속에서 이 많은 국민들 뜻있는 분들은 대개 한일 관계가 최악의 경우 아니냐 이렇게들 우려하고 있는데, 뭐 한시도 편한 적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하나 이런 데에는 일본의 이게 우경화 분위기하고 직결되어 있거든요.
예. 네. 예. 네.
그래서 이 참 이 풀릴 조짐도 안 보이고 이번 뭐 오사카 G20 정상회담도 없게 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죠.
예.
아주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그 당분간 좀 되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뭐 한일 의원연맹 회장 맡고 계신 분께서 그 뭐 방향이 잘 안 보인다고 하니까 더 우려스럽긴 하는데요.
예. 네, 뭐, 예.
이번에 G20에서 그 한일 정상회담 어려울 것이다. 우리 정부는 안 됐다고 하고 일본에서는 뭐 확인해 줄 수 없다고 하고 있는데, 자, 일본이 정상회담에 나서지 않는다면, 응하지 않는다면 무슨 이유 때문이라고 보시는지요?
예. 그 강제동원 피해자 그 사법부 판단 가지고 이 시비를 거는 것 같은데, 일본이 쫀쫀합니다.
네.
좀 크게 풀어야지요. 일본이 주최국 아니겠습니까?
예.
이럴 때는 이제 양국 국민 국가 이익을 위해서 일본과 한국이 이렇게 손잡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지요.
네.
그런데 뭐 이번에 뭐 정상회담도 그런 결례입니다. 결례. 네? 자기가 이제 그 한국이 참 중요한, 일본에게도 중요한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정상회담을 하지 않는다 하면은 저희들보다도 그 일본 체면이 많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참 이 일본 정부 참 쫀쫀하다, 정치 못한다 이런 식의 생각이 드는군요.
예.
그렇게 하고 또 하나는 한국 정부에서 저도 여러 가지 해법, 이른바 강창일 해법도 제시했고 한국 정부에서도 며칠 전에 외교부에서도 양국 기업이 기금 만들어서 해보자, 뭐 이런 식의 제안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그것까지도 거부하면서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게 만들고 있어요.
예.
일본이. 별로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예.
서로가 좋을 게 없습니다. 양국에.
예. 지금 뭐 일본 정부
일본 정치인들한테 아베 정권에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군요. 결코 일본 국익에 도움되지 않는다. 물론 일본 국내에서 국내 정치용으로는 좋을런지 모르겠어요.
네.
일본의 우경화되는 속에서 한국 때리게 하게 되면 뭐 인기가 올라간다는 말이 있어요.
네.
그렇게 또 7월에 참의원 선거가 있거든요.
네.
아마 그런 국내 정치용으로 한일 관계를 악용하고 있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게 결코 긴 안목으로 보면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예. 일본 참의원 선거가 끝나면 좀 일본 정부 입장이 바뀔까요?
어차피 이 다음에 한국과 일본이 협조해야 될 게 많이 있습니다. 북핵 문제도 그렇고.
예.
그리고 이제 내년에 도쿄 올림픽 아닙니까?
네.
저희들도 한국에서 많이 도와줘야죠.
음.
등등등등 다음에 뭐 양국 그 국민 간의 교류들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결코 이 한일 관계 악화돼서 긴 안목에서 좋을 게 뭐 있겠어요?
음. 음.
그걸 일본 정치인들이 좀 우경화된 정치인들도 좀 잘 인식을 했으면 합니다.
예. 자, 뭐 구체적으로 지금 강제징용 판결이 그 대법원에서 우리 대법원에서 나왔고 그 피해자들이 지금 그 국내에 있는 그 일본 제철의 자산을 매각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매각해서 강제 집행하려고요.
네.
예, 이 부분이 뭐 한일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래서 만류해야 한다. 뭐 이런 의견도 있어요. 의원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 악영향 미치겠는데 이건 사법적인 결정이고 사법적 판단에 따라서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도 삼권 분립된 국가 아니겠습니까?
예.
거기서 사법 판단에서 정부가 이러라 저래라 이야기하기가 어려워요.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정치적으로 어떻게 해결해보자 해서 이 양국 그 기업들이 좀 돈이라도 객출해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하는 노력을 해보자.
네. 음.
이 제안을 한국 정부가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그런데 거기서 거절하면 안 되지요.
음.
일본 정부도 풀려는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이것저것 풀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일본은 그냥 이 묵묵부답 아주 뭐 이 얘기만 계속하고 이런 상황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뭐 슬슬 이제 풀어나가야죠.
예, 예.
결코 도움이 안 됩니다, 양국에.
음. 네. 네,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우리 정부가 제안했던 그 한일 기업이 뭐 금액을 조성을 해가지고 강제징용 피해자들에게 배상금으로 지원하자 이런 제안이요.
네. 네.
지금 뭐 일본도 거부했습니다만 국내에서도 아니 일본에서 져야 될 책임을 왜 우리 기업까지 지게 하느냐, 왜 사과 요구는 빠져 있냐 이런 비판들이 있더군요.
예. 예, 있을 수 있지요.
네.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 그 고육책으로서 일본이 하도 응하지 않으니 한국과 일본의 관계를 잘 만들기 위해서 한국 정부의 고육책으로서 내놓은 그 하나의 안 아니겠습니까?
네. 예.
외교부에서.
네.
예, 그것조차도 거부하는 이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물론 이제 원론적으로 얘기하면 그런 얘기가 충분히 나올 수 있지요. 그러나 이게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한국과 일본 간에.
네.
그런 데서 이제 고육지책이 하나 나왔다.
네.
그래서 이 큰 틀에서는 그래도 이 많은 피해자 단체나 이런 분들이 아 그래도 뭐 어찌 않느냐 뭐 이런 식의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참 어렵습니다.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의견 하나로 모으기가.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자, 끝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인데 9월 도쿄에서 열릴 것으로 예정돼 있는 한일 의원연맹 그 합동총회 차질 없이 열릴 수 있을까요?
예. 아예 뭐 그거하고는 관계없이 그 일본에 전부 우경화된 정치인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친한파 한국과의 관계를 잘 맺겠다는 많은 또 이 참 상식적이고 양심적인 정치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예.
한일 의원연맹 주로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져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더 이 교류도 하면서 서로 오해나 불신이 있으면 그걸 풀어나가는 게 의원연맹이 해야 될 일이거든요.
네. 예.
한국과 일본이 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관계를.
네.
이럴 때일수록 저희들이 더 분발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네.
바쁘신 중에 인터뷰 고맙고요. 지금까지 한일의원연맹 회장 강창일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